애굽 나라를 징벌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가 지금 당하는 그 고난 당함을 내가 알고 내가 기억하고 너희들에게 고난을 제공하고 있는 그들에게 내가 징벌을 내리겠다. 출애굽기 7장부터 12장까지 말씀 보면 10가지 재앙이 나옵니다. 피, 개구리, 이, 파리, 악질, 독종, 그죠? 우박, 메뚜기, 흑암, 마지막으로 장자 죽이는 장자의 죽임. 이 10가지 징벌을 그들에게 내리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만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 징벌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자 되심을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그 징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당하는 그 고난을 제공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징벌을 내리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원수 갚는 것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내게 있으니. 여기서 내는 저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호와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으니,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으니 그가 갚으시리라. 너희들은 갚지 말라는 거예요. 갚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 야, 하나님 멋지십니다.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시는군요. 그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눈이 번쩍 떠졌을 거예요. 자기들이 생각했던 그 하나님의 능력보다 더 월등하신 하나님을 그들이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는 조그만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만한 것을 주시는 거예요. 이만한 것을. 우리는 하나를 요구하지만 하나님께 간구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10개를 주시는 거예요. 100개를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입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 또 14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큰 재물을 이끌고. 출애굽기 말씀 보니까요, 12장 35절 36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은 10가지 재앙 이후에 바로가 모세를 부릅니다. 콜하죠. 빨리 와봐. 왜요? 느그적 모세가 바로 앞에 나갑니다. 너 빨리 너희 백성 데리고 나가라. 그냥은 못 나가죠. 어이? 왜? 그럼 어떻게 해줘? 이제까지 우리가 한 400년 동안 300년 넘게 종살이한 그 급여를 주셔야죠.
그래가지고 알토란까지 다 챙겨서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12장 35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애굽 사람한테 도고 이제까지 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의 급료를 나에게 줘야지. 36절 출애굽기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와, 여러분 쉽게 말해서 백지수표 아닙니까? 백지수표. 달라는 대로 그냥 다 주는 거예요. 달라는 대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놀랍다는 거예요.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취하였더라. 물론 나중에 이 취함, 이 물품 가운데서 이방신을 섬기는 요소가 생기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재물을 끌고 나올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16절 말씀 보니까 네 자손은 4대 만에 돌아올 것이요, 약 400년 만에 다시 귀향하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 40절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이제 나올 때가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구원의 일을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애굽 땅에서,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가정의 자리에서, 생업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일을 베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40편 2절 말씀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기가 막힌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전혀 계획하지도 못했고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다는 거예요. 우와, 서프라이즈 하다는 거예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든든한 돌멩이 위에 내 발을 딱 두셔가지고 내 발에 힘을 주셨다는 거예요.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뻘밭이나 진흙에 내 발을 빠지게 하셔서 걸음걸이를 힘들게 하지 아니하고 반석 위에 딱 내 발을 두셔가지고 발가락으로 힘을 딱 주면은 바위를 박차고 언제든지 뛰어다닐 수 있는 그 힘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시와 때를 가리지 아니하시고 장소를 불문하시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은 어떠한 일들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 이방의 객되었던 그 땅에서 내가 너를 인도하게 될 것이다. 인도할 것이다. 시편 기자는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반석 위에 내 발을 두셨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항상 최고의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에게 최선의 것을 간구합니다. 하나님, 제발 이것만큼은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간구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최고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악의 구름 통해서 원수의 우리를 인도하시고 건져내시는 여호와 하나님, 수렁에서 건져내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는 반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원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에게 집중한다면 구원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매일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나의 오른편 우편이 되시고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내 인생의 내 앞길의 등불이 되시고 지팡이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야, 너 예수님 믿었으니까 됐어. 이제 뭐 너 신경 안 쓸게. 네가 어떤 삶을 살든지 그냥 뭐 알아서 살아. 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특별히 비상간섭하시면서 특별 경호원을 딱 천사를 두 명을 딱 붙여주신다니까요. 마태복음 나오잖아요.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오는 아이들 바라보면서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애들 물리치지 마. 매일마다 천사들이 하나님을 배우는다. 이 아이들을 지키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매일마다 배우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디가드를 딱 주셨다는 거예요. 천사를 딱 붙여주고 지금 그 집사님 옆에 천사, 그죠? 같이 계시죠, 그죠? 물론 우리는 영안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자로 일하시는 거예요. 쉬지 않으시는 거예요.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 인도 보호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멋진 하나님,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반주간의 삶, 세상에 나가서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그러한 하나님을 경험하는 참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쉬지 않으시기 때문에. 쉬지 않으시기 때문에.